무등산 국립공원의 대표적인 깃대종, 무등산 수달. 무등산의 영물 수달이 이천십구 광주 세계 수영대회의 마스코트 수리와 다리가 되어 광주를 세계에 알립니다.
무등산 수달하고 또 이제 내년에 저희 광주에서 열리는 이천십구 광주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하고 너무나 잘 어울리잖아요. 근데 이제 저희가 마스코트를 선정하기 위해서 많은 고민도 했고 여러분들과 이제 많은 논의를 했는데 무등산 수달이 만장일치로 결정이 됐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 이제 광주에 오신 분들께서는 무등산하고 이제 무등산 수달을 영원히 기억하고 돌아가시게 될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알수록 귀한 산 무등산, 무등산 수달과 함께 세계를 향합니다. 광주 엠비씨 캠페인 무등산을 사랑하자. 이 캠페인은 현대해상, 에스케이브로드밴드와 함께합니다.